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삼 단입니다. 아이고, 우리 연희사범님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제 아이디인지 모르나? 찾기로 확보해보고 변형포진 차려볼게요. 귀마가 나가는 변형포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장군을 보내면 이제 포를 넘기고 귀마가 먼저 나오셨네요. 당기는 포진 넣어볼게요. 띄워주고 포가 차를 걸고 이제 양찾기로 확보하시겠다는 것 같고, 일단 포 넘겨봅시다. 이제 졸 열고 뭐 양찾기로 확보하시겠다, 아니면 양포 분할을 빠르게 하시겠다, 그런 느낌이네요. 귀상도 진출해주고 차가 이제 올라와가지고 이제 나중에 대차 붙이면서 둘 수가 있겠죠. 아니면 나중에 병을 이렇게 중앙으로 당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뭐 법규 포진 그런 식으로 둬도 되죠. 포를 넘기고 아마 찾기로 확보하고 그렇게 좀 두지 않으실까 같은데, 네, 초절, 초절정 미녀 사범님이시죠. 조를 쓸든가 이제 포를 먼저 넘기든가 뭐 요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은데, 뭐 일이 있으실 수도 있겠네요. 아, 조를 밀면서 두신다. 음, 예, 밀고 둘 수도 있죠. 중앙으로 모으면서 넣어볼게요. 모으고 나중에 이제 포를 넘겨가지고 양포 분할도 할 수도 있고, 상은 나중에 변으로 나가면서 그렇게 두어보겠습니다. 분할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차가 올라와서 병을 열고 이제 대차를 붙일 수도 있고, 응수하시는 거 보고 뭐 두시는 거에 따라 가지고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중앙으로 당기면서 두신다. 이걸 당기면 이쪽이 좀 약해지는 맛은 있거든요. 일단 기포부터 먼저 낫겠습니다. 일단 상이 먼저 나가서 이 조를 먼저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차가 진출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 졸이 걸렸죠. 합조를 안 할 것 같고 지금 아마 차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올리면서 두시네. 일단 저도 여기를 좀 띄워줄게요. 저도 여기를 좀 띄워가지고 응수를 합시다.
상길도 막아버리시고, 일단 살 올려가지고, 아, 이거 먹어도 되는데 안 먹었네. <laughs> 모르고 마명 막아가지고 이게 별 졸 먹었으면 됐는데, 아이고 아깝다. 딴수 떠버렸네요. 뭐 대차도 할 수 있게끔 양사등도 보죠. 이게 이렇게 열면서 이게 대려할 수도 있죠. 자기를 뚫려가지고. 요거 좀 잘못 두셨는데 저도 잘못 떠버리네요. 이 마명 막아가지고 이제 포로 졸 먹었으면 됐는데, 지금 이렇게 대차라면은 대차라고 하는데 상으로 이게 칠 수가 있거든요. 차가 있으니까 바로 못 먹죠. 아니면은 이쪽 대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열면서 이 병 주고 이쪽으로 이제 공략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쪽 병을 줘버리고 공격 가볼 수도 있습니다. 이 병을 쓸면은 이제 차가 차를 먹었을 때 차가 차를 먹고 차가 병을 먹는다. 뭐 장군, 뭐 마달라 간다. 뭐 그런 식으로 좀 줘도 되거든요. 공격적으로 한번 더 볼까? 이게 대차를 한번 붙여볼까요? 이쪽 대차 이거 주고 한번 공격해보죠. 공격 가봅시다. 그냥 먹었을 때 이제 마로 먹어도 되긴 합니다만, 공격 가려면 이 차로 먹고 가는 수가 좀 좋죠. 차로 먹고 먹었을 때 장군 부른다, 달라고 간다, 뭐 그런 수 좀 둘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 줍시다. 그냥 반대쪽 공격하죠. 차가 병을 취하겠죠. 그러면 뭐 장군 불러서 이제 마달라고 하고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한번 가볼게요. 병 주고 공격을 가봅시다. 지금 마가 당장 뜰 데, 뜰 데가 없으니까 차장 뭐 마장, 아, 마달라 뭐 요런 진행 하려고 하거든요. 차가 이제 병을 취하면은 이 마가 지금 갈 데가 없죠. 장군 치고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봅시다.
남았습니다.
일단 장군 부르고 마를 달라고 이제 마가 나온다. 졸로 쓴다. 상으로 친다. 마로 먹는다. 장군이니까 무조건 공수해야 되죠. 그 다음에 마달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마달로 갔을 때 마가 이렇게 진출하면은 마가 지금 이렇게 쓸겠죠. 이렇게 이렇게 두겠죠. 이렇게 죽으니까 뭐 주면 그냥 먹는 거니까 아마 마가 이렇게 진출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병을 쓸어서 달라고 하면 상으로 아마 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로 치고 뭐 여기 양덕도 때려보고 뭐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해볼게요.
남았습니다.
줄 거 주고 공격 가보겠습니다. 변에 병 하나 준 거죠. 마를 살리려면 요수밖에 없습니다. 요수. 요수 하나죠. 아니면 죽이고 이제 여기 오셔야 되는데 병 달라고.
네, 이렇게 되고, 여기 들어가면은 차가 또 이제 사선 가니까 아마 상으로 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차가 이제 사선 가면은 마와 졸이 걸리니까 하나 죽죠. 다 하나 죽으니까 아, 이렇게 가면 이제 여기 가는 거죠. 포가 넘어가서 아마 마를 지키게 되면은 이게 조를 하나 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먹어주고. 그렇죠. 여기 와서 이제 여기 달라고 하시겠다는 건데, 이거 쓸어가지고 죽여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중앙으로 당길 수도 있거든요. 중앙으로 당기면 먹질 못합니다. 먹으면 상으로 맞때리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도 있죠. 먹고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막 먹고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봅시다. 줘버릴까요? 상으로 쳐버리고. 상으로 칠 수도 있거든요. 상으로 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변으로 쓸고 이제 먹었을 때 상으로 이제 여기 때리면서 두는 수 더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요렇게도 볼게요. 요렇게. 그냥 죽이긴 아깝고 요렇게도 봅시다. 먹으면은 이 상으로 이 조를 때릴게요. 병을 취하면 상으로 때리면서 마로 차를 걸겠습니다. 그리고 뭐 살 앉아 또 때려야 되고, 요런 진행이 좀 더 낫지 않나. 그리고 지금 여기 양덕도 걸려있거든요. 여기 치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여기 치고 먹었을 때 포로 치는 수도 둘 수가 있고, 여기 응수 없으면은 그냥 여기 때릴게요. 여기 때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치는 수도 먹으면은 이게 상으로 또 말을 치기 때문에 아마 또 여기를 치면은 마가 아마 이탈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아마 그냥 먼저 빠지셨네요. 이러면 이제 여기 때릴 수 있죠. 쳐도 되는데, 치면 이제 포로 취하면은 이 포로 이제 또 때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먹어봅시다. 여기 먹고 갈게요. 취하고 갑시다. 먼저 한번 먹어주죠. 포로 취하면은 포로 또 이거 조를 먹는 수가 되고, 졸로 취하면 이제 포로 그냥 먹으면 되겠죠. 양득을 하면 되고. 이렇게 먹어주고, 수비를 먼저 하셨네요. 일단 포를 먼저 넘겨주고요. 포를 일단 먼저 넘겨줍시다. 다음에 요 병 요거를 좀 키워가지고 공격을 좀 가보도록 할게요. 마가 딱히 크게 갈 데도 없고 병을 좀 키워봅시다. 올라가죠. 여기를 치는 수는 어차피 바꿔 먹, 먹으면 되니까 치면 여기 같이 칠 거거든요. 일단 여기 밀고 갑시다. 아, 여기 취하시겠다 이런 느낌이고, 타켓 없앤 거죠. 타켓 없애고 이제 취하겠다. 일단 먼저 밉시다. 밀어가지고 말을 먼저 달라고 하는 게 더 큰 기물이니까 말을 먼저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여기를 칠 수가 있으니까 상으로 이제 치는 타켓이 없죠. 없으니까 일단 차로 한번 지켜줍시다. 뭐 지켜주고, 얘를 한번 지켜주고, 요 병을 이게 요거 이제 당기면서 우리 친구 병을 한 번 더 당기면 양빵이니까 또 뭔가 응수가 나오실 것 같고, 지금 상황이 있어서 그냥 당겨도 되죠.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냥 당길 수 있습니다. 일단 마가 이제 차를 먼저 그랬기 때문에 일단 뭐 말을 달라고 해야죠. 말을 빼든 상이 뜨든 뭐 떴겠죠. 마 걸려가지고 뭐 마가 변으로 갈, 지금 갈 자리가 변밖에 없죠. 아니면 차를 못 지키니까 산길이라서 마가 막 여기 가지 싶은데 그 다음에 뭐 당겨버리면 이제 뜨나요? 봅시다. 네. 마가 변으로 가면은 또 이렇게 쓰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당기는 것보다 이 말을 쫓는 게 좋아 보이네요. 제가 보기에는. 당기면 이제 상이 여기 뛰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말을 쫓고 가죠. 말을. 마가 이제 다시 귀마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막아야 됩니다. 이렇게 멱을 막아버려야죠. 멱을. 멱을 막아버리고 밀어버리면 죽어버리기 때문에 여기는 주는 거고요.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멱을 막아버리면은 차가 치나요? 치나요? 병 주고 말을 잡읍시다. 산길이라서 지금 당장 먹지는 못하는데 찔러버리면 죽어버리니까. 그쵸? 여기 취할 수는 있겠네요. 여기 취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콕 찔러버리면 죽으니까. 또 먹고 하죠. 하나 먹고 하자. 지금은 이제 병으로 이제 말을 먹으면 되니까 아마 죽은 게 아닌가 싶네요. 여기를 왜 눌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먹겠습니다. 하나 취해주고, 저도 이제 수비를 하겠습니다. 공 내려가지고 수비를 좀 갖춰야 되겠네요. 마가 나오셨고 공격을 나오시겠다는 것 같은데, 마가 이렇게 떠도 되거든요. 차를 걸어버리고 상어를 이제 마 때려도 되는데, 귀마 진출하면은 차 걸린다. 차가 말을 달라고 한다. 상어를 말을 친다. 차가 말을 먹는다. 그런, 지금 여기 뜨겠다는 것 같거든요. 마 때려버릴까? 그냥 수비합시다. 수비 한번 하고 둘게요. 항상 수비가 면포, 하기포가 가장 이상적인 수비 형태입니다. 하포로 좀 내려와야 되죠, 얘가. 양사를 쳐버릴까? 계속 마가 그냥 진출하시네. 에이, 먹자 그냥. 먹고 죽은 귀신이라다가. 네. 양사 쳐버리죠 그냥. 공을 한번 내려서 수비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쳐버릴게요. 먹고 이제 공성 입공합시다. 그냥 수비 한번 하려고 이제 공 내린 거거든요. 수비를 한번 하려고 이제 공을 내린 겁니다. 먹고 아, 이게 치겠다는 의도인가? 상, 마론이 뭐 상 치겠다 그런 의도도 좀 있네요. 마가 상을 치겠다. 일단 한번 당겨주죠. 일단 한번 먼저 당겨줍시다. 여기 치고 막 공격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먹고 먹고 이제 독병 만들어 놓고 두겠다. 뭐 그런 수도 둘 수가 있겠습니다. 이 병을 이제 좀 침투를 시켜야 되는데, 우리 친구를. 우리 친구를 좀 침투를 시켜야 되는데요. 아, 먹고 오시네요. 네. 뭐 안 먹을 수가 없죠. 먹고. 병이 걸려가지고 이따 당겨가지고 차를 먼저 달라고 합시다. 포로 또 때리나요? 포로 치고 올 수도 있겠네요. 아, 그 손 안 두시고. 마달로 온다 뭐 이런 수 두려고 하나? 이 병을 좀 침투를 시킵시다. 차가 두 칸 옆으로 가보죠. 병을 당겨오는 게 좀 좋겠네요. 병 당겨와가지고 공성이 잡아졌죠. 한번 당기면 포가 걸리고 이제 외통수랑 같이 걸리니까 마 잡으러 가면은 그냥 당기겠습니다. 마 주고 이 당기면 되죠. 당기면 당기면 이제 외통수가 선수기 때문에 다음에 통이죠, 통. 이런 포가 죽는데 먹고 먼저 장군이죠. 일단 일단 장군이기 때문에 차로 치야 됩니다. 공이 뭐 올라오니까 그 다음에 뭐 사로 받으면 되니까 요러면 좀 쉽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이렇게 둬야 되고 다음에는 이제 상 달라고 빠지는 수가 되거든요. 이 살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응수를 한번 해주고 아마 차가 빠져가지고 마달라고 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마가 빠지면 포로 이제 병치겠다. 그런 수 둘 수 있는데 상 달라고 빠질 수가 있거든요. 취하면 이제 먹고 장구 부를 수가 있는데 말을 죽이긴 좀 아깝죠. 말을 죽이긴 좀 아깝고 말을 일단 살려봅시다. 마가 진출하고 포가 이제 병 조를 취할 수가 있겠네요. 이 마가 그냥 진출할게요. 포가 이제 병은 취할 수 있습니다. 포가 병 취하면은 포 넘겨서 시킬 수 있는데 그냥 하나 죽이고 갑니다. 죽이고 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러고 이제 마가 빠져서 포로 달러 간다. 아니면 차가 먼저 빠지면은 면상 오나요? 일단 이렇게도 둘 수 있거든요. 먹고 장군에 이제 차가 죽기 때문에 상을 먼저 달라고 하는 것도 선수겠네요. 상을 일단 먼저 달라고 해볼게요. 이게 면포잡으로 뜰 수도 있거든요. 먹고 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일단 응수해야 되죠. 무시하고 지금 상뜨지 뭐하죠. 장군의 공 올라오면 차 죽으니까 면상 오면은 마가 뜨면 이 포가 그냥 죽습니다. 포가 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상이 어디로 가는, 가는지 일단 보죠. 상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 아마 와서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먹고 뭐 일단 장군 나오니까 공을 올리지도 뭐하고. 면상을 온다. 마로상을 취한다. 졸로 먹는다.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한다. 이 정도도 또 그냥 끝날 것 같습니다. 그치, 대국이. 장군이 먼저 나왔고 요렇게도 볼게요. 아, 이, 이렇게 뜰 수가 있네. 이 장군이 있네. 이 장군. 이 장군을 부르고도 뭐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봅시다. 이렇게 먼저 받았고, 아, 장군을 부르시네요. 아하, 공 올려줘야 되고 틀어줄 수도 있겠네. 올리는 수, 트는 수. 옆으로 틀어봅시다. 상이 걸렸으니까 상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상이 나오셨고, 지금은 이 상 달라고 하는 수가 있죠. 지금 포장이라서 포가 차를 못 먹거든요. 상을 이렇게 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상을 달라. 일단 상을 먼저 달라고 하고, 포가 차를 못 먹죠. 포장이니까. 상을 먼저 일단 쫓을게요. 어디 갈 건지. 지금은 포가 좀 귀환해야 되지 않나 싶네요. 상이 빠지지 뭐하죠. 포 죽으니까. 귀마 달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그냥 포 먹겠습니다. 지금 양방수죠, 양방수. 포장이니까. 포를 일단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잘 뒀습니다. 이 상을 피하지 뭐하죠. 상 피하면은 이 말을 달라고 가도 포를 먼저 먹어버리고 이 상까지 걸리기 때문에 귀마를 치더라도 이 먹고 장군 나오죠. 이러면 그지 끝나는 각이거든요. 끝나는 각이라서 공 돌리면은 뭐 그지 이렇게 끝나겠죠. 이렇게 되면 또 장군 부르고 공 틀면은 뭐 포장 이렇게 이제 이 공수이 끝나니까, 아, 이 공이 그냥 끝이죠. 막을 기물이 없네요. 이런 진행되니까 지금은 이제 포를 그냥 중, 멍포로 이런 식으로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상 정도 먹을 것 같고 뭐 요 정도 진행되겠네요. 잘 놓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